랑 딸이랑.
아빠랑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탕후루 타워 오르기 게임 할 거예요.
해요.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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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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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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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점. 아빠하고 같이 가야지. 또 점, 또 점, 또 점, 또 점, 점, 점.
우와, 엄청 얇아요.
엄청.
엄청, 엄청 얇아요.
아빠랑 같이 가자.
한 칸이, 아, 이거 한 칸이야. 아, 나 한 칸이 엄청 떨어졌어.
어. 이거 엄청 어렵네.
저 못했어요. 다시 갈게요, 아빠.
어, 천천히 올라와.
응? 나도 원래 쑥쑥 올라가는데 그거 한 칸이라서 저 떨어졌어요.
음. 아, 얇은, 얇은 칸이 있어서.
어, 저 원래 그거 잘 못해요. 아야, 또 떨어졌네.
천천히 오세요.
거기에서, 거기에서 또 떨어졌어요.
아빠 기다려줄게.
응? 점.
천천히 와. 아빠 여기 조금 천천히 가고 있을게.
어. 어? 기다려줘야 돼, 가봐면.
아, 체크포인트 있나?
거기에서 이렇게 엄청 많이 없어, 이건 게임.
이거 체크포인트 없어?
아, 이 게임은 원래 없어요.
그럼 어떡하지?
이것도 처음부터예요.
그럼 처음부터야?
네.
아빠 실력을 보여줘야겠네.
네.
아빠가 안 떨어지고 끝까지 가는 실력을 보여줄게.
네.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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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좀, 점, 점, 점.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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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아이, 죽었어!
서빈아, 여기 발판이 다 딸기야.
맞아요. 거의 땅, 딸기.
어.
아, 아빠.
탕후루, 탕후루 재료로 발판을 만들었어. 딸기 탕후루라고 써있다, 여기. 딸기 탕후루.
어, 두피 깎였다.
어. 딸기 탕후루.
아빠, 저 친구랑 같이 가는 중이에요.
어. 어, 천천히 올라와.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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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친구랑 같이. 아, 친구가 안 보이게 해서 또 떨어졌어요.
와! 아빠 떨어졌어.
나 친구가 안 보이겠어요.
아빠 처음까지 떨어졌어.
아, 레이저 있는데 왜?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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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아빠 어디에요?
응?
탱크 너 죽는 사람은
아빠 여기 딸기 탕후루 다시 왔다. 떨어진 데부터 다시.
점, 점, 점. 점프맨! 점프맨 하니 아빠 또 떨어졌어? 아니구나.
안 떨어졌어.
아, 왜 죽어?
여기 탕후루 컵으로 돼 있어. 탕후루 컵이 발판이야, 여기는.
아빠 다 가면 기다려줘야 돼요, 아빠.
응? 어, 알았어. 체크포인트 있으면 기다려줄게. 어, 여기 점점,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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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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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점.
이건 뭐야?
어?
귤인가 봐. 귤, 귤탕후루인가 봐.
둘이에요. 점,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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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귤탕후루. 귤탕후루 점.
다다다, 점! 아이고, 아야!
귤탕후루 점.
아니, 아빠 레이저가 나 밀었어!
아! 또 떨어졌다. 와, 어렵다. 난이도, 이거 체크포인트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게임.
맞아.
제작자님, 체크포인트 만들어주세요!
아빠 내 뒤에 오네.
너무 어려워요, 타워오르기.
어, 나 피 엄청 많이 없어.
난이도, 난이도가, 난이도가 너무 높아요.
많이 없어요, 저 피.
체크포인트 만들어주세요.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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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저 자꾸 친구들이 같이 와서 안 보이게 해갖고 저 안 보여요, 자꾸 저가.
음. 친구들 간 다음에 올라오면 되죠. 그러면 천천히.
그래도 친구들이 자꾸 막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 명이 더 오고.
그러니까 친구들 간, 친구들 간 다음에 올라가면 되지.
그럼 간 다음에 한 명이 더 오고, 간 다음에 한 명이 더 와요.
어. 간 다음에 또, 간 다음에 또 오고 그래?
그래서, 네, 그래서 저 안 보여요.
이거 난이도가 너무 어렵다. 서빈이가 하기 어려운 것 같은데. 이거 귤탕후루가, 귤 안 갖고 감자같이 생겼네. 감자탕후루 같아.
<laughs> 감자탕으로.
<laughs> 귤이 아니고 감자같이 생겼네. 탕후루가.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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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어, 어, 어려워.
나 피 하나만 깎이면 저 죽어요.
그래?
네.
그럼 처음부터인가?
네.
이거 기다리면 피가 차. 가만히, 가만히 있으면 피가 생겨.
한 칸이다.
어, 여기 체크포인트 있네.
한 개.
어, 귤탕으로 끝나면 체크포인트 있네. 근데 이 귤탕으로 올라오기가 어려워요.
점, 에요. 점, 에요. 점, 에요. 점. 에요.
귤탕으로 올라오기 너무 어려워.
피 깎였.
서빈이, 서빈이 아직 딸기탕으로 했네, 저 밑에.
자. 아니, 자꾸 내조가 나 밀어갖고 피 깎이지 하고.
그랬어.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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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저기 다 떨어졌어?
와! 깨꾹, 깨꾹.
아, 또 아팠어. 아빠, 난 시작하, 시작하자마자 난 몰랐다.
다시, 리스폰, 리스폰. 한번에 귤탕으로 리스폰 했어요.
어디 있는데? 아야.
체크포인트로 했어.
아빠 친구가 또 안 보이겠어요.
아, 또 떨어졌어. 체크포인트 다시.
아유, yes.
난이도가 너무 높은데?
야. 점.
귤탕으로 지나면 체크포인트 있어요.
점. 됐어.
어, 아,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
점. 오. 아빠 이제 회오리예요, 저. 회오리. 아이고, 회오리.
여기를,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저 회오리까지 왔어요.
많이 왔네.
회오리. 아빠 없어요. 아빠, 난 시작해볼.
좀, 점, 아!
오.